감자바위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영월군 주천면 판대리 현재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아는 지인이 이제 이거를 좀 이제 연세도 되고 그러셨는데, 지인이라기보다 지인의 이제 부모님이라 그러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요거를 좀 매매를 해달라 그래서 여기 한 3개 오시게 되면 3개 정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농막하고 해서 저희의 땅하고 해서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 전 계획관리로 되어 있는데 면적이 750평입니다. 이분 요거 누구나 탐낼 수 있는 그런 땅이니까 후회 없이 오셔도 돼요. 여기에 보시면은 전기 기본거리 돼 있고, 또 중요한 거는 요 옆으로는 이제 그 계곡물인데 현재는 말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 지금 나무 옆으로는 이제 옛날 도로예요. 요쪽으로는 이제 다니는 길을 이제 말씀드릴 거고, 여기에 보시면은 이 지하수가 하나 파져 있어요. 지하수. 이 지하수로 해서 이제 맷집이 쓰고 계시는데 우리 땅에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되겠고, 저 끝에까지 해서 우리 땅이다 보면 요 앞에 수풀이 우거진 곳, 이것도 이제 우리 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어디더라, 그 주천면 사무소에서 한 7km 정도, 7.8km 정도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땅을 여기서 볼 수가 있고, 내비를 치니까 어쨌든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지하수에 우리 땅이 붙어 있으니까 나머지는 저 장비를, 땅도 평평합니다. 그래서 장비 하루 정도 해서 나무 좀 치고 또 나머지 부분들을 쌓아놨다가 장작으로 좀 쓰셔도 되겠고, 이만한 땅 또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쪽에. 그리고 수도권 쪽에서도 원주에서도 또 오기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데, 하나는 이제 장점은 이제 요 건너, 길 건너 쪽에 이제 종중 묘지가 있다는 부분들 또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저 위에 이제 가구가 한 가구가 있고, 한 가구 정도가 있고, 들어오면서 마을의 큰 도로에서 한 400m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땅을 볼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. 우리 땅을 보시면 되겠고, 야, 이만한 땅 참 괜찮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한 10도 정도나 될까? 거의 평지예요, 평지. 이게 전 계획관리예요. 임야가 아니에요. 옛날부터 심어놓은 나무들이 빡빡하게 현재 이렇게 돼 있고, 저 끝에까지 해서 이제 가면은 우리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주변에 참 좋습니다. 요 부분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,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셔도 됩니다. 이 땅은 제가 아무리 얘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오셔서 주인공 되시면 되겠고, 농막들 물론 이제 저 앞에 산소가 있는데 그 부분 단점인데 그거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한 3분 정도 오셔도 되겠고, 그죠? 아니면은 농막을 전문적으로 땅을 사서 전문적으로 주시는 분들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 부분까지 해서 이게 뭐 크게 제가 봤을 땐 토목도 크게 안 들어갈 것 같고, 그죠? 어쨌든 이 앞에 도로부지도 추가로 또 쓰고 하니까, 그러면은 열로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서 또 매매를 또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내려가는 길이고, 내려가는 길도 살짝 보여드릴게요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요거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길인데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괜찮습니다. 정말 괜찮아요. 아, 배고프니까 이제는 목소리가 안 나온다. 아. 자, 여기 이제 흉간 이제 묻어놨죠. 그래서 요 집들이 이제 저 밑에 오시게 되면 3개 정도 보신다 그랬잖아요. 농막 하나하고 요 땅도 보시고 또 땅 하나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설명을 드렸는데 나가는 입구 잠시 운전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들어오는 길은 우리 여기 저 위에 분들도 그렇지만은 지분을 몇 평씩 나눠 드렸고, 지분을 들어오는 길로 해서 이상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, 이제 앞쪽으로 좀 한번 나가는 길까지 촬영을 해 드릴게요. 오늘 더운데도 또 그래도 내가 원하는 땅이라든가 뭐 이런 게 나와서 배고픈지만은 그래도 또 그거를 또 극복할 수가 있는 그만큼 좋은 땅이니까 오셔서 현장 답사를 하셔서 이런 땅 찾는 분들 추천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큰 도로예요. 여기가 우측으로 가면 이제 주천면 사무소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